안녕하십니까. 중고차의 고민을 두드리다 두드리모터스 스마트 정실장입니다. 지금 외부 온도가 차에 찍힌 온도는 31도를 넘어가고 있네요. 날씨가 진짜 무지하게 덥습니다. 이 무더운 날씨 속에서 지금 화순으로 차량을 보러 이동 중인데요. 목포에 계신 고객님께서 이제 저에게 K7 차량 구매를 요청해 주셨어요. 그래가지고 저희가 이제 차량을 수배하던 중에 화순에서 개인분이 내놓으신 차량이 있더라고요. 이제 저희가 뭐 매장 차뿐만 아니라 그렇게 뭐 조건에 맞는 차라고 하면은 개인분들이 내놓은 차량들도 저희들이 이제 확인을 하고 그렇게 직거래를 이제 도움을 드리고 있는데요. 지금 보러 가는 차량은 이제 K7 10년식이고 단순 뭐 사고는 있고 지금 프레스티지 등급으로서 이제 내용이 좋은 차량이에요. 그래서 현장에 한번 들려 가지고 차량 상태를 정확히 확인을 하고 그 다음에 뭐 이거를 직거래식으로 도움을 드릴 수 있을지 그것을 이제 파악하러 이동 중에 있습니다. 예, 제가 지금 화순으로 이동해 가지고 차량을 살펴보면 기본적으로 그 차량의 사고 유무, 그 다음에 시운전을 해서 그 차량의 성능 뭐 이런 부분을 확인할 텐데요. 아무래도 그쪽에는 저희가 이제 일단은 그 주변에 있는 카센터를 활용을 하긴 할 텐데, 저희 매장처럼 차량의 하부를 들춰볼 수 있는 기회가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첫 번째로 뭐 소비자분이 이거를 차량에 대해서 아예 가서 확인하세요 하면서 동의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지만, 아무래도 뭐 그런 부분에 있어서 거부감을 느끼시는 고객분들도 계시고 하다 보니까 제가 뭐 현장에서는 좀 이따 영상에서 보시겠지만 엎드려서 확인한다거나 그 다음에 뭐 그 현장에서 확인할 수 있는 한도 내에서 이제 차량을 확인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좀 차량을 확인하는데 좀 한계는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또 사고라는 게 위에서 확인했을 때와 또 밑에서 확인해야 될 부위가 또 다르기 때문에 일단 1차적으로 제가 현장에서 뭐 육안으로 확인할 수 있는 사고 유무 이런 부분을 판단을 하겠지만, 진짜 뭐 밑에서 작업을 했다거나 뭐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뭐 컴퓨터가 아니기 때문에 뭐 놓치는 경우도 더러 있고요. 아무래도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최대한 뭐 실수하지 않도록 가서 꼼꼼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화순에 와가지고 고객님 차량을 받아가지고 지금 시운전을 하고 있어요. 다행히 고객님께서 뭐 시운전을 허락해 주셔가지고 지금 될 수 있으면 화순에 있는 기아 오토큐를 가가지고 차량의 하부랄지 뭐 자세한 점검을 한번 받아보려고 합니다. 현재 지금 나왔는데 지금 뭐 다른 이상 증상은 없는데 앞쪽에 지금 센서들이 계속 오작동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뭐 달려봤을 때 뭐 미션이랄지 엔진 상태는 뭐 특별한 문제는 없어 보이고요. 이 부분이랄지 뭐 자세한 차량에 대해서 오토큐 한번 가가지고 한번 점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제 화순에서 고객님의 이 차량을 매입을 완료를 한 상태예요. 뭐 서류 같은 걸 다 받은 상태고, 목포에 계신 고객님께 이 차량을 전달해 드리기 위해서 목포 등록사업소로 이동을 해서 이 차량에 대한 명의 변경 및 이전 처리를 이제 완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목포로 이동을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은 목포에 계신 고객님의 요청으로 이제 화순에 있는 차량을 목포로 직접 가져다 드리고 개인 직거래로서 이제 도움을 드렸습니다. 이제 이전을 마무리하고 고객님께서는 이제 바쁜 시간 때문에 바로 인터뷰랄지 그런 부분은 없고 생략을 하고 바로 이제 회사로 복귀를 하셨는데요. 이렇듯 이제 바쁘신 고객님들을 대신해서 차량을 직접 선별을 하고 그 차량에 대한 점검을 진행하고 이렇게 이전 대행까지 전부 진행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바쁘신 고객분들께서 이렇게 자주 저를 찾아주시고 그런 서비스에도 되게 만족을 해주시는 거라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직거래로서 차량 판매를 도움을 드렸던 것처럼 고객분들이 중고차를 구매하심에 있어 가지고 좀 더 좋은 조건으로 중고차를 구매하실 수 있도록 다양한 부분에 있어서 도움을 드릴 수 있는 스마트 정실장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이상으로 판매 후기를 마무리하고 저희는 광주로 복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중고차에 대한 고민을 두드리다 두드림모터스 스마트 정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